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1서 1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 1서 1장 1절에서 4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388면입니다. 제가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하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제 말씀 앞에 섰습니다. 아버지 얼굴을 찾고 아버지 은혜를 기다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으로 먹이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 오늘부터 요한서신을 통하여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기다립니다. 은혜 충만하게 하시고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은총의 표적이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아침에 새벽이죠. 새벽에 우리 교회 지하실에서 누전으로 예상되는 화재가 나서 오늘 대예배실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어린이집에서 이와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께서 기도해 주셔서 잘 정리가 되고 또 새성전 건축을 하고 있는 우리 교회가 또 새성전으로 잘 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 바랍니다. 저는 이제 오늘만 견디면 우리 성도님들의 얼굴을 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비대면 예배가 또 한 주 연기되면서 굉장히 굉장히 속상했어요. 끝을 아는 길을 걸어갈 때는 걸어가도 좀 덜 힘든데 끝을 알지 못하는 길을 갈 때는 더 힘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요즘에 삶의 의욕이 떨어지고 있지 않나요? 무력감을 느끼시고는 할 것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만남이 그립지 않으신가요? 외로울 것입니다. 건강이 염려되지 않으신가요? 기쁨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 정국 속에 무력감과 우울함과 불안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요한은 요한서신을 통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삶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혼돈의 시대에 요한서신을 통하여 개인적으로는 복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고 또 우리 교회 공동체적으로는 진리와 사랑의 공동체로 세워지는 기회로 삼는 이 시기가 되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서신의 서론과 같은 말씀입니다. 요한은 여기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세 가지 단어로 설명합니다. 생명, 사귐, 기쁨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과 사귐과 기쁨은 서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서로 하나입니다. 저는 오늘 뼛속까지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뼛속까지 그리스도인. 뼛속까지 그리스도인. 아멘. 사도 요한은 이렇게 서신서를 시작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이 말씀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예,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요한복음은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소개하기 위해서 쓴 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셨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그리스도라고, 그리스도는 말씀이라고, 그리스도는 로고스라고, 이걸 요한복음에서 강조한 거예요. 그런데 요한서신은 이미 믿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나에게는 어떤 분이냐고, 그분이 너에게는 어떤 분이냐고 그렇게 적용해 주는 말씀이에요. 1, 2절을 우리 한번 조금 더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1, 2절입니다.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아멘. 여기에 우리가 주목할 것은 생명의 말씀이라는 말과 영원한 생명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생명, 생명. 생명이란 말이 어떻게 머리에 쏙 들어오시나요? 생명이란 뜻은 유기체가 살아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살아있는 상태를 얘기하는데 생명이라고 똑같은 생명이 아니고 다 차원이 달라요. 식물이 생명이 있지만 정적이에요. 동물은 생명이 있는데 동물은 동적이에요. 동물이라도 같은 동물이라도 반려동물들은 사람들과 가까이 살아요. 가까이 있어요. 그러나 이 강아지가, 반려동물이 우리와 똑같이 책을 읽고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는 없는 생명이에요.
사람의 생명도 다 달라요. 어떤 생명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영혼이 죽어 있는 생명이 있어요. 생명이 그렇게 다 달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말로는 생명이란 말이 하나의 뜻을 되어 있지만 헬라어에서는 이 생명이란 단어를 확대해서 세 가지로 말하고 있어요. 생물학적으로 모든 생명을 가리킬 때에는 비오스라고 합니다. biology라고 하는 생물학이 여기서 나왔어요. 모든 생명. 또한 육체의 생명만이 아니라 인간 존재 자체, 어떤 목숨, 이런 것을 강조할 때는 푸시케라고 했어요. 이런 생물학적인 어떤 생명이나 인간의 존재 자체, 어떤 목숨을 가리키는 바로 생명, 그 생명과 다르게 질적으로 다른 생명을 얘기할 때는 조에란 말을 썼어요. 생명, 참생명, 영원한 생명, 이런 말을 쓸 때는 다 조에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은 생명이신 말씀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고, 영원한 생명은 그리스도의 또 다른 이름을 가리키는 거예요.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리스도는 생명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영생이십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했을 때, 새 생명 얻은 몸이라고 했을 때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셨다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내 영혼이 살아났다는 의미이고, 그리스도가 생명이시라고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쉽게 풀어보면 이런 거예요. 사도 요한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우주가 시작될 때부터 생명이신 말씀 그리스도가 계셨습니다. 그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들었고, 우리가 두 귀로 그분의 말씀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두 눈으로 그분을 보았고, 그리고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자세히 보았을 뿐만 아니라 만졌습니다. 그분은 영원한 생명이신데 유한한 생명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만났고 그 생명이신 주님을 우리가 모셨습니다. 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내가 전하는 겁니다 라고 지금 사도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 중에 간경화로 아주 고생을 하신 성도님이 계셨어요. 너무너무 힘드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간을 이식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주 건강하게 사십니다. 건강하게 사세요. 간을 이식을 받으셨는데, 장기는 이식을 받을 수 있는데, 여러분 생명을 말하자면 육체의 생명을 이식받을 수 있나요? 없지요. 육체의 생명을 이식받을 수 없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참 생명은 이식받을 수 있대요. 사람이 장기를 이식받을 때 마취를 하고 마치 죽은 몸과 같이 되고, 그리고 이식이 다 끝나고 깨어났을 때는 건강을 회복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에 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나의 옛사람이 못 박히고 예수가 부활하신 것처럼 여러분과 제가 새 사람으로, 새 생명으로 부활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뼛속까지 그리스도인은요, 그 안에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계신 거예요. 생명이신 그리스도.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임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죄를 이길 수 있는 그 생명, 사랑의 생명, 거룩한 생명, 하늘의 생명, 영생의 생명을 누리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경이었던 크로스비는 영감 있는 찬송으로 이렇게 찬송을 드렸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This is my story. 이게 내 이야기라고. 하늘의 영광, 영원한 생명, 거룩한 생명, 사랑의 생명을 누리고 있는 게 바로 나라고. 이것이 This is my story라고, 이것이 나의 송이라고, 노래라고 그렇게 찬양을 했습니다. 성육신하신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성도 안에 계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일상생활에서 경험되어지고 있는가라고 지금 요한은 질문하고 있습니다. 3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면 되겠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에게도 전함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사도 요한이 간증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보니 너무나도 좋습니다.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시니 너무나도 좋습니다. 내가 변하여 새 사람 되니 너무나도 좋습니다. 여러분도 우리와 같이 서로 하나님의 가족으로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사귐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헬라어로 코이노니아라고 되어 있는데 이 원래 의미는 결혼관계의 친밀함을 의미하는 것이더라고요. 결혼하면 그 부부에서의 그 친밀함을 표현할 때 사귐이라는 말을 쓴 거고요. 이 코이노니아라는 말이 넓은 의미로는 참여 혹은 나눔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은 하나님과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뼛속까지 그리스도인은 생명이신 그리스도와 사귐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생명이신 그리스도와 사귐을 누리는 거예요. 수직적인 차원에서 성삼위 하나님과 사귀는 거죠. 요한은 그리스도와 깊은 사귐을 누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고 임정희 집사님 입관 예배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아드님도 있었고 따님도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아드님들은 이제 먼저 어머니 곁을 떠나셨고 따님이 계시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은 따님을 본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배 인도를 하면서 이렇게 공감이 지금 약하다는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가 여러 분류의 사람을 만나지만 그 낯선 사람이 또 만남과 교제를 통해서 더 깊이 알아가게 되고 그 깊이 알아가면서 친구가 되잖아요. 내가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다. 생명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있다. 그거를 아는 것에 그치는가? 아니면 그 그리스도, 생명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교제하면서 내가 그 사랑을, 그 사귐을 계속해서 누리고 있는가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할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맛보아라, 경험으로 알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요즘 코로나 정국에서 우리는 피조물 안에서 즐거움을 찾는 게 아니라 주님 안에서 즐거움을 찾을 때예요. 지난주에 우리 교회 동영상을 통해서 새벽기도에 참여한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가 이렇게 봤더니 100명 이상이 참여하는 것을 보면서 너무 감사했어요. 홀로 있는 시간, 그 홀로 있는 시간이 집에 있든지 차 안에서 운전을 하고 있든지 아니면 누구를 기다리고 있든지 그 홀로 있는 시간에 동영상을 통해서 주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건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하루 일을 끝마치고 너무 피곤해요. 근데 잠자리에 들기 전에 성경을 한 장 읽고 또 때에 따라서는 더 많이 읽을 수 있죠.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생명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하고 사귀면서 그 누리는 그 풍성함이 우리 온 식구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분명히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는 교제하는 가운데에 빛으로 생명력으로 은혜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주님과 사귐과 동시에 그리스도인 상호간의 사귐을 갖는데 우리 모든 성도에게는 공통점이 있어요. 우리는 다 약하다는 거예요. 다 깨어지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시에 우리 안에 보화이신, 보배이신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있고 너가 있지만 그 사이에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를 보게 되는 거고 상대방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보게 되는 이 교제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본질은 교제에서 교제. 대천덕 신부님이 우리가 이제 교회라고 했을 때 이 교회를 한자로 보면 가르침 교자에다가 모일 회자를 썼어요. 그런데 대천덕 신부님은 항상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가르침 교자를 쓰지 말고 사귈 교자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 백성들이 사귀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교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상대방을 위로하고 격려받는 하나님의 가족이 교회라고 말씀하셨는데 참 옳으신 말씀이에요. 이 언택트 시대에 서로 거리두기 때문에 만나진 못하지만 우리 속원들에게 안부를 물어보고 문자를 보내고 또 은혜 받은 말씀이 있으면 또 나누고 선교회원들에게도 문자를 보내고 또 서로 교제하면서 중보기도 하고 뼛속까지 그리스도인, 나는 뼛속까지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지체들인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교제를 누리는 뼛속까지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리스도가 내 안에 생명으로 오시기 전에는요, 내가 주인이었잖아요. 예수님은 내 인생 밖에 계셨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모든 것을 주관하려고 하니까 혼돈이 생기고 좌절이 생기는데 그리스도가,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심으로 내 마음의 왕좌에 앉아 계실 때에는 예수님이 내 모든 걸 주관하게 되고 교제하게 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되면서 우리가 교제가 풍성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 백성들과도 사귐을 누리면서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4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세상 사람들의 행복은 틀림없습니다. 뭐냐면 어떤 일이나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성취감이나 소유를 하면 행복해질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의 행복은 어떤 일이나 사건 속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은 기쁨을 찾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찾는 거예요.
왔다가 가는 것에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영원히 있는 거예요. 아무리 퍼내도 퍼내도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기쁨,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소멸시킬 수 없는 충만한 기쁨, 상황에 따라서 흔들리지 않는 기쁨이에요. 뼛속까지 그리스도인은 생명이신 그리스도와의 사귐 때문에 기쁨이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기쁨이 충만한 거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과 연합되어 교제하는 그 결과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기쁨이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제자들에게 계속 강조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로다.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십자가를 앞에 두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근심이 너희 도리어 기쁨이 되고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모시고 사니까 너무 좋고 그분과 교제하니까 너무 기쁘고 평안하고 이러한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뼛속까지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어요. 어떤 분이 병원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주시더라고요. 한 할아버지가 그 직원과 하는 얘기를 들으신 거예요. 10시부터 이제 처방전을 받아갈 수 있는데 9시 반분이 안 됐는데 자꾸 그 처방전을 좀 달라고 이렇게 요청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원이 할아버지 안 됩니다. 10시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좀 부탁한다고 내가 9시 반엔 꼭 이 처방전을 받아서 가야 내가 약속을 지킬